믿음의 뉴스룸 영상 시작합니다. 천궁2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능가하는 성능으로 사우디 방공 시스템의 신뢰를 얻어 수주 성공을 거뒀습니다. 전 세계 전문가들이 시스템 성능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100% 명중률이라는 놀라운 명중률뿐만 아니라 최첨단 레이더와 같은 첨단 기술도 흥미를 유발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국방 전문가들을 위한 새로운 장난감이 아니라 국제관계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잠재적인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제 전 세계 국방 전문가들이 왜 이 제품에 열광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대한민국 천궁2 핵심 기술 개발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늘은 방산 시스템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점하고 있는 한국의 천궁2 핵심 기술 개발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천궁2는 시험 발사에서 명중률 100%라는 놀라운 성과를 거둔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미사일입니다. 중거리 탄도 차량 요격 미사일로 설계된 천궁2는 날아오는 위협을 치명적인 정확도로 제거합니다. 이 미사일의 기술은 정말 최첨단입니다. 이 미사일은 정밀한 미사일 경로 식별 및 제어를 위해 첨단 레이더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 미사일은 목적지와 정확한 경로를 알고 있기 때문에 발사만 하고 잘 되기를 바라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또한 수집된 정보를 처리하여 사용자에게 표시하는 데 사용되는 소프트웨어 기술도 최첨단입니다. 하지만 기술이 전부는 아닙니다. 천궁2는 정확도를 보장하기 위해 날개와 자세 제어 기술을 활용합니다. 미사일 측면에 부착된 소형 로켓 모터를 통해 미세한 자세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 기능을 통해 미사일은 비행 중에 필요한 조정을 수행하여 의도한 목표물을 명중시킬 수 있습니다. 방산 시스템이 날로 고도화되는 세계에서 천궁2는 한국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빛나는 사례입니다. 하지만 경쟁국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다를까요? 지금부터 대한민국 천궁2의 경쟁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한국의 미사일 개발은 핵심 기술인 천궁2를 통해 상당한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경쟁력 측면에서는 어떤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아이언호크이라고도 불리는 천궁2는 정교한 기술력뿐만 아니라 실전에서 인상적인 성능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뛰어난 성능입니다. 천궁2는 시험 발사 성공률 100%라는 많은 미사일 체계가 달성하기 어려운 놀라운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이러한 탁월한 성능은 국내에서의 명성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국제적인 기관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두 번째, 최첨단 기술입니다. 천궁2 미사일 체계는 미사일 탐지 및 제어를 위한 첨단 레이더 기술을 통합하여 매우 효율적인 시스템입니다. 이 체계에 활용된 소프트웨어 기술은 고도로 발전하여 수집된 정보를 실시간으로 처리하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글로벌 지지입니다. 사우디아라비아가 이스라엘의 아이언 돔 대신 천궁2를 선택했다는 사실은 한국 미사일 체계의 글로벌 입지가 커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아랍에미리트와 같은 다른 국가들도 이 시스템의 도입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세계 무대에서 천궁2의 경쟁력은 한국의 첨단 미사일 기술력과 세계 방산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입증하는 증거입니다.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가 남아있지만 천궁2의 성공은 한국 방위산업이 한 단계 도약했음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한국의 천궁2 시장과 수출 잠재력에 대한 설명입니다. 한국의 천궁2의 뛰어난 성능과 첨단 기술에 놀라게 될 것이며 이는 한국에게 상당한 시장 기회와 수출 잠재력을 열어주었습니다. 이 첨단 방어 시스템은 국내에서도 그 효과가 입증되었으며 특히 중동 지역에서 국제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천궁2의 잠재적 시장과 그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우디아라비아는 후티 반군의 위협과 첨단 방어 시스템에 대한 열망으로 천궁2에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둘째, 아랍에미리트는 지역 안보에 대한 우려와 첨단 기술에 대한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 천궁2가 매력적인 선택지입니다. 셋째, 기타 중동 국가의 지속적인 안보 위협과 신뢰할 수 있는 방어 시스템의 필요성으로 인해 천궁2는 이러한 국가들에게 가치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천궁2의 높은 요격률, 첨단 레이더 기술, 전반적인 신뢰성은 방공망을 강화하고자 하는 국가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안보 위협이 지속되는 불안정한 중동 지역에서는 이러한 방어 시스템의 필요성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또한 기술력과 제조 품질에 대한 한국의 명성은 천궁2의 가치를 더하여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중동 외에도 다른 지역에서도 천궁2의 혜택을 받을 수 있어 한국의 수출 잠재력이 더욱 확대될 수 있습니다. 이는 한국의 방위 산업을 크게 활성화하고 향후 더욱 발전된 방위 기술 개발의 토대를 마련할 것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한국의 천궁2에 대한 세계 전문가들의 반응을 살펴보고 이 시스템이 글로벌 무대에서 차별화되는 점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 많은 전문가들이 천궁2의 뛰어난 성능에 대해 현존하는 가장 진보된 방어 시스템 중 하나라고 극찬했습니다. 이들은 천궁2의 정밀성, 적응성, 최첨단 기술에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천궁2를 세계 무대로 끌어올렸습니다. 주요 세 가지 요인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정확도입니다. 전문가들은 천궁2의 뛰어난 정확도에 특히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시험 발사 시 100%라는 놀라운 명중률은 천궁2가 날아오는 위협을 안정적으로 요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정밀도는 부수적인 피해의 위험을 크게 줄이고 시스템의 전반적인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두 번째, 적응성입니다. 광범위한 위협 시나리오를 처리하는 이 시스템의 기능은 상당한 찬사를 받았습니다. 다양한 상황에 대한 다목적성과 적합성은 중거리 기능에 기인합니다. 또한 직경이 커지고 비행 속도와 고도가 향상되어 작전 능력이 향상되어 다양한 상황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첨단 기술입니다. 천궁2의 첨단 기술은 탁월한 성능의 핵심 원동력입니다. 천궁2는 미사일 궤도 식별 및 제어를 위해 정교한 레이더 기술을 활용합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기술은 수집된 정보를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표시하며 날개 및 자세 제어 기술은 탁월한 정확성을 보장합니다. 글로벌 전문가들로부터 천궁2의 우수성을 인정받음으로써 한국의 방위력 강화는 물론 세계 방산 시장에서 중요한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국가들이 상당한 관심을 표명하는 등 수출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전 세계는 이 시스템의 개발 과정과 글로벌 국방 전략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모니터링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천궁2가 한국 경제에 미치는 긍정적 영향에 관한 내용입니다. 천궁2 미사일은 한국의 글로벌 방산 명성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한국 경제에도 상당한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첨단 방위 기술의 성공적인 배치와 판매는 다양한 분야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며 글로벌 기술 강국으로서의 한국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천궁2 미사일 제조에는 전자, 소프트웨어 개발, 항공 등 다양한 산업이 참여하여 고숙련 일자리가 상당수 창출됩니다. 이러한 고용률의 급증은 소비자 지출 증가로 이어져 전체 GDP 성장에 기여합니다. 또한 천궁2 미사일의 수출은 특히 사우디아라비아와 같은 시장에 상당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습니다. 이는 무역 수지를 개선할 뿐만 아니라 원화 강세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미사일 체계의 성공은 다른 방산 제품 수출의 문을 열어 한국의 수출 포트폴리오를 더욱 다변화하고 강화할 수 있습니다. 천궁2 미사일의 국내 성공은 연구개발에 대한 투자를 늘리는 촉매제 역할을 합니다. 정부와 민간 부문 모두 국방기술에 더 많은 투자를 할 가능성이 높으며 이는 민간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는 획기적인 혁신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또한 천궁2 미사일의 성공으로 한국 기술주에 대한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졌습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주식시장 활동의 급증을 촉발하여 대형 기관 투자자부터 일상적인 개인 거래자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투자자에게 혜택을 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천궁2 미사일의 성공은 한국 경제에 광범위한 영향을 미치며 향후 몇 년 동안 강력한 성장과 번영을 약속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질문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천궁2가 사우디 방공 시스템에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능가할 수 있었던 구체적인 기술 발전은 무엇이었나요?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능가하는 천궁2의 기술 발전에는 정밀한 추적과 요격을 위한 향상된 레이더 시스템이 포함됩니다. 직경이 더 커지고 비행 속도와 고도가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효과적입니다. 또한 테스트에서 100%의 적중률을 기록하여 신뢰성을 입증했습니다. 천궁2의 성능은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제외한 전 세계 유사 시스템과 어떻게 비교되나요? 아이언돔을 이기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패트리어트나 러시아의 S-400과 같은 시스템과도 견줄 수 있어야 합니다. 첨단 기술과 인상적인 정확도를 자랑하는 최고 수준의 시스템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잠재적인 수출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천궁2 시스템의 시장 잠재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잠재적 한계나 단점은 없나요? 성능은 인상적이지만 높은 비용, 다른 방어 시스템과의 통합 복잡성, 고급 기술 교육 필요성 등의 요인이 시장 잠재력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화하는 위협과 새로운 기술로 인해 향후 고가의 업그레이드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소는 방위 산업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것으로 시스템의 성과가 반드시 감소하는 것은 아닙니다. 천궁2 체계의 개발과 수출 가능성은 한국 방산 분야의 일자리 창출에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천궁2 체계의 개발과 수출 가능성은 한국의 방위 산업 분야에서 상당한 일자리 창출을 촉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첨단 시스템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엔지니어부터 생산직 근로자까지 많은 역할이 필요합니다. 수출 잠재력은 국가적 자긍심을 높일 뿐만 아니라 해당 분야의 지속적인 일자리와 성장을 보장합니다. 이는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를 강화하는 대한민국의 승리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한국의 천궁2 미사일 시스템의 인상적인 세계를 탐험하며 최첨단 기술과 독보적인 성능을 목격했습니다. 전 세계 전문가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심지어 사우디아라비아의 국방 시스템까지 장악했습니다. 잠재적 시장과 수출 기회가 방대해 한국 경제에 긍정적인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천궁2는 현대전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입니다. 이번 주제에 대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 긍정적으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